답설야 중거, 불수호 난행, 금일아행적, 수작후 인정. 오직 한 길, 한눈 팔지 않고 고집해온 장인정신 삼십오 년. 오로지 가위와 칼만으로 국내 유일의 독보적인 기술과 신념을 인정받고 있는 기업. 우리의 이름은 케이엘케이 명성산업입니다. 명성산업은 오직 가위와 칼만을 생산하겠다는 각오로 밀레니엄의 시작점이었던 이천 년 구월 설립되었습니다. 그리고 회사 설립 이십여 년, 장인정신 삼십오 년, 가위와 칼에 날을 연마하듯 끊임없는 노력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회사 설립 십 년 만인 이천십일 년 유월 엠에스 상표 등록을 마치고 이천십사 년 사월 드디어 백 퍼센트 우리의 기술로 자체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의 상황에서도 굴하지 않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코친 케이엘케이 판매회사를 설립하여 케이엘케이 상표 등록 후 이천이십일 년 사월부터 쿠팡과 네이버에 입점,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였습니다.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독보적 기술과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을 이뤄낸 개발 능력과 시설, 그리고 전문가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명성산업의 제품에는 오롯이 장인정신이라는 경영이념이 녹아 있습니다. 먼저 장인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투영하여 집념의 제품이라 불리는 명성산업의 칼을 소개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로 제작하고 특수 열처리 과정을 통해 절삭력과 내마모성을 극대화한 셰프 식도와 야채 식도, 과도와 칼갈이까지.
강력한 절삭력으로 요리의 즐거움을 높이고 최적의 그립감으로 손목의 피로감을 줄이고자 한 장인의 마음이 투영되어 있습니다. 명성산업의 가위는 오래 써도 잘 잘리는 가위로 유명합니다. 가정과 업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다용도 가위와 일공일 주방가위 톱날형, 양손 주방가위 이공일 일반형, 양손 주방가위 이공삼 다용도 톱날형, 양손 주방가위 이공사 다용도 톱날형까지. 고기와 김치 등 식재료가 밀리지 않고 잘 잘리며 가위 업계에서 최초 기술로 알려진 오목연마 기술로 강력한 절삭력이 오래 사용해도 유지됩니다. 명성산업이 이십여 년간 고객의 사랑을 받아온 가장 큰 이유는 백 퍼센트 국내 생산을 고집해온 집념 때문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만든 명성의 제품 제작 과정은 원자재 입고, 연마, 제품 세척, 명성의 이름을 새겨넣는 마킹, 고객의 손에서 걸림이 없도록 만드는 사출, 그리고 조립의 과정을 거쳐 검수 작업으로 이루어집니다. 원자재부터 포장, 출고까지 모두 국내 기술로 생산되는 명성의 칼과 가위는 인체공학적 그립감으로 손목 피로가 적고 음식에 밀림이 없어 어떤 식재료든 시원하게 잘라주는 최고의 절삭력을 자랑합니다. 명성산업의 삼십오 년 외길 고집은 고객이 만족하는 칼과 가위를 만들기 위한 최선의 노력으로 이어졌고, 그 최선의 노력은 고객이 제품을 사용하는 첫 순간 감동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보다 나은 제품과 성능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신제품 개발에 투자와 열정을 아끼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